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틀째?
네, 네, 그쵸, 그쵸. 이제 이 일차. 이 일차입니다.
이 일차.
저 이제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예, 조식을 든든히 먹어야.
네, 맞아요. 네, 아침 그리고 예, 혹시 호텔의 꽃은 역시 조식.
아, 맞습니다.
예.
아니, 밥이 맛있더라고, 여기가.
예, 아, 근데 솔직히 저게 조식이 <laughs> 저는 한, 한 이십 번째인데 거의 <laughs> 거의.
아, 밥 먹으러 갑니다.
예. 아, 예.
아, 죄송. 나도 밥 줘. 밥 줘. 예. 아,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어, 어제 좀 면도를 했어요. 이게 여기 라인 좀 정리하고.
아, 다듬으셨네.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오, 도화지 같은 느낌인데, 이거. <laughs>
원래 더 더듬었어야 했는데, 아니 화장실에 거울이 없어요.
네.
그래서 세면대 이거 그래가지고 면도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없, 어, 아, 없네. 아. 잘 처리돼 있어요. 두 자리 먼저 나와요.
아, 그래서 네, 그 아,
오.
아, 어.
어, 아, 국 드시고 싶어 하셨지?
네.
오, 엄청 잘 나오는데요?
미역국, 네. 네, 미역국 먹어야겠어요. 네, 됐어요.
<laughs> 이게 뭐 약간
제가 미는 밈이에요. 출렁출렁.
출렁출렁. 잘 먹겠습니다.
네. 둘 중 하나 원하시는 거 가지고 고르셔도 돼요.
아,
밥을 한 번도 안 먹어봤었는데 물어보니까 내일은 밥 먹어야겠다. 계란이 이게 던지면 터지기 때문에 잘 먹어야 돼요. 밥 위에 터뜨리시면 돼요.
아, 어우, 아, 확실히 미역국도 안 짜네요.
네.
여기가 근처에 카센터를 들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구름도 있고 해서 별로 덥진 않네요.
네.
네.
뭔가 일단은 순조로운 아침입니다.
아, 그러게요.
네.
진짜 템플스테이 온 것 같이 지금 <laughs> 뭔가 아니 어디를 여행 간 것보다 기분이 지금 편안한 것 같은.
아, 진짜요?
네.
일단, 야, 일단 공연이 아예 저녁에 있으니까, 예, 되게 엄청 여유롭죠. 이번 공연의 좀 장점입니다.
아니, 공연도 공연이고 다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여기가.
예, 시설 자체가 좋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예, 제법 만족한 느낌.
음, 네.
그래서 제가 이, 그 저번 주에, 아, 비스무리하게 얘기했지만 너무 그 관광 위주보다는 <laughs> 여기 시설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아니, 여기 충분한데 여기서도.
<laughs> 예, 그, 그렇죠.
음, 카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
기쁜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와, 사십만 원 왔겠다.
<laughs> 네.
와, 동네 카센터 가신데 와, 이걸 뭐 다 뜯어야 된다면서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네.
이걸 어떻게 하냐, 내부적인 문제인데. 근데 이거로 올려서 <laughs> 올려서 밑에서 확인을 해보니 이렇게 이렇게 쉽게 됩니다.
올려서,
예?
올려서 바람만 쫙쫙 뿌리니까,
예, 이래서 카센터도 리뷰를 보고 가야 됩니다.
예.
아, 그냥 막 가면 안 돼. 십 분 만에 그냥 들춰내고 되는 문제였던 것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제 남은 일정은요, 잠깐 헬스하러 갈 거예요.
예. 음흠. 아, 일단 운동하러 갈 겁니다. 이게 기타를 치려면 확실히 운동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운동하고. 네, 오늘 이제 하체 조질 겁니다.
음. 하체 조진다고 하니까 뭔가 좀 많이 무게 많이 치시나 <laughs> 보는 것 같은데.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이제 엄청 막 부들부들거리면서 해요.
음.
저 엄청 허약 체질이라서.
아,
그거 한 다음에 이제 기타 연습하고 어, 또 밥 먹으러 갑니다.
기타 연습하고, 밥 먹고,
<laughs> 또, 또 밥 먹고 또 연습하고 연습 끝나면 이제 밥 먹으러 가고.
또 연습하고, 어, 어, 밥 먹고, 또 이제 공연 준비하고,
<laughs> 네, 그렇죠. 예, 영상 찍고.
영상 찍고.
네.
그래도 오늘 사십만 원 예상한 걸 삼만 원에 일단 해결해서, 네.
네. 아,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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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제
동민요정님 때문이에요.
제가 이상하게 그런 게 잘, 예.
네, 행, 행운의 사나이. 오늘 어떻게 어제 공연 view도 잘 나오고, 네, 다음에 또, 또, 예.
아, 제가 제 건 못 찍는데 남의 것만 잘 찍는 약간 이상한.
이 소식을 이제 이 가족들한테 좀 알려야겠어요. 가족들이 저 걱정해가지고 돈 뜯어내면 어떡하냐.
아, 아,
<laughs> 네, 하고 이제 막
네.
담백한 국물이 땡겨가지고 먹었는데 확실히 재료가 그냥 탱글탱글해요.
음, 와,
음, 안 짜고 담백해요.
음, 안 짜고.
네.
역시 믿고 먹는 피닉스.
아, 담백해요.
이, 삼, 사, 다섯, 여섯, 사, 다섯, 여섯, 일, 이, 삼, 사, 다섯. 일, 이, 삼, 사, 다섯. 이렇게 할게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이고, 김, 김기사 오셨는가?
이쪽으로 타시죠. <laughs> 오늘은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laughs> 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죠.
아이고.
아, 무섭네 괜히. 아이고 김기사 출발하자고.
아, 하이.
<laughs> 오늘 골프 치기 딱 좋은 날씨구만.
그 모기만 모기만 없으면 되는데.
아, 아유 어제보단 스무스합니다.
최고 중력.
뛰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걸으니까 안 걸으니까 <laughs> 집이 이 정도 크기라면 있어야지.
이것이 최고 중력. 아, 네, 가지고 싶어요.
와우. 오 잠깐만. 오 경찰처럼 옆으로 넘어질까봐. <laughs> 어제 야외 공연 때 모기 물리셔가지고
아, 진짜 그냥 싹 다 죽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제발.
지금 모기 퇴치제로 지금 또 온몸을,
아니 뭐 진짜 볼에도 붙고 여기 막 여기도 물리고 저기도 물려서 지금 그냥 완전 충무장이에요. 여기 하나씩.
와 이거 모기한테 공연하는 건지 사람한테 공연하는 건지
오늘은 절대 뺏기지 않겠어.
지켜내겠어.
네.
저 갑니다. 저 장롱면허예요. <laughs> 장롱면허예요 저.
아, 든든합니다. 할 수 있죠? 자, 내리막길.
아, 저는 쫄보예요.
어, 아! <laughs> 달려.
알아 알아. 아 이거 너무 옛날 건데. 뭐라고요?
들썩들썩 휘휘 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요. 그다음 이렇게 얘를 엄청 했네요. 비비고 얘를 퐁당 넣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니쉬가 완성이 됩니다.